우리 건희 누나 만나면 누님 여기서 만나네.
조만간에 구치소에서 초대할 거예요.
지난 대선의 결정적 장면 중에 하나가 그
일곱 시간 딱 던지고 나와가지고
민생지원금 받았잖아요. 좀 쓰였어요?
나는 뭐 냉면도 그걸로 냉면도 먹고 여러 개 먹었지.
나는 지금 알, 알만 먹는다.
야.
야, 알이야. 형, 알 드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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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저는 민생지원금 받아서 동네에 보니까 야, 숯불 바베큐 기가 막힌 데 하나 생겼더라고요.
와, 그래?
진짜 장작으로 굽더라고.
음, 음,
거기 가서 쓰고 계속 그냥 먹는 데 많이 쓰죠. 먹는 데.
음.
그거 대통령이 얘기했듯이 과일집 가서 먹고 싶은 과일도 사고 갈비집 가서 갈비도 먹고 이렇게 해서 계속 돈이 돌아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됐잖아요. 근데 저 짱구 이모 알잖아.
음. 어.
능곡에서 짱구비어라는 데가 있어요. 우리 패친이고 예, 짱구비어.
어, 짱구비어. 어.
그 사장님께서 말한 그 민생지원금 효과가 있대.
음, 당연히 있어.
그 전에 거기 재개발 지어갖고 손님 없어서 전기료를 못 내고 있다가 전기료도 내고 이제 수익이 좀 나는 거야.
야, 그나저나 명수 너는 저기 뭐냐, 그 김건희하고 인연이 묘하잖아.
뭐, 우리 누나 내일 특검.
누나야? 야, 자연스럽게 나오네.
뭐, 우리 누나 내일 이제 검찰 특검 이제 조사 앞두고 있는데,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근데 또 마중 나가야지. 동생으로서.
아, 마중 나가려고?
네, 나가야지.
내일 가려고?
어.
가야지. 저기
그럼 오빠도 가야 되나?
아, 같이 가요.
<laughs> 오빠도 가야 구영식 오빠.
걱정.
나야. <laughs> 명수 동생한테 할 말 없습니까? 뭐.
아니, 나는 아직 옛날부터 한 오, 육 개월 전부터 에이 생각했던 멘트가
어.
음.
우리 건희 누나 만나면 누님 여기서 만나네. <laughs> 영식이 형 나왔어 누나. <laughs> 네? 취재 왔어요. 여사님! 어디 누나! 디올백 줘요, 디올백! 디올백 찾으러 왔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나, 내 거 찾으러 왔는데 지금 디올백! 디올백 주세요!
아.
근데 영식이 형은 계속 설득을 저 관저에 초대해서 인터뷰를 하려고.
그렇지.
음.
아니 나는 원래 이제 지난 대선 때 김건희하고 세 번 통화했잖아. 근데 그때 김건희 첫 번째 통화할 때 나한테 한 얘기가 뭐냐면 자기가 혹시 남편이 대통령이 되면 가장 먼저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해주고 싶다라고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어?
다, 형, 다 그런 거 아니야? 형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일상적인 멘트가 아니었을까?
모르겠어 뭐야. 그러니까 나 근데 근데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다른 어떤 기자한테도. 어, 어, 어.
아, 그래?
근데 그때 막 이제 그 어머니에 대한 기사들, 인물 인물탐구 기사들 막 쓰고 있을 텐데, 어, 다 내가 봐서 그래도 김건희가 생각했을 때 구영식 기자가 그래도 어, 사실하고 조금 가깝게 취재를 하고 있네 뭐라고 생각을 했겠지.
비판하는 기사죠.
그리고 자질구레한 것들은 안 쓰면서 그냥 큰 것들을 쓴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그래서 아마 관저 초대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
음, 어, 나를 좀 생각해가면서 조금 비판하는 기사였구나라는 걸 느낄 거야, 김건희는.
응? 어, 아마 어, 어,
다음을 본 거지, 형은.
어, 어, 그래 맞아.
이렇게 관리 가더라고.
야, 근데 그 기사 썼다고 내부에서 탄압받았어.
진짜 형?
오마이뉴스 내부에서 어린 친구들이 야, 왜 여성을
오마이갓? 다 바뀌었죠?
바뀌겠지 뭐.
여성을 비하하고 무시하고 뭐 선입견을 갖냐.
맞아, 그랬어, 맞아. 기억나.
김건희 어 여성을 비하한다라고 그때 김건희 줄리 기사 쓰면 막 그때 당시 그랬는데 사, 회사 내부에서도 그런 비판이
그러니까
맞아, 기, 나 기억나.
있었다니까.
그때.
아니, 어 조용하던데.
걔들 지금 조용하죠?
어, 나도 솔직히 나도 솔직히 궁금하긴 해.
면회 가라 그래. 근데 조만간에 구치소에서 초대할 거예요. <laughs> 면회, 면회 오라고.
내가 이제 면회를 가야겠지.
아니, 나는 솔직히 일곱 시간 딱 던지고 나가지고 내가 핸들링 한 건 하나도 없었던 거야. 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날 일월 십칠일 날 첩보도 했는데 불발됐잖아, 어쨌든. 어, 뭐 김건희 뭐 저기 팬클럽도 생기고 뭐 일단은 일곱 시간 관련해서는 엠비씨가 불발됐으니까 누나한테 가면 얼마 주는 거야?
몰라, 의논해봐야지. 명수가 하는 만큼 줘야지. 잘하면 뭐 일억도 줄 수 있지.
아유, 우리 누님이니까 빨리 수용하고 해서 이제 이렇게.
윤석열이가 이제 그 대선 후보자 등록하는 날이 있어요. 그때 맞춰가지고 나는 이제 보도 못했던 것들 있잖아. 유명 폭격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스트레이트가 그렇게 할 줄은 나는 꿈에도 생각 못했지.
아니,
사실은 그 대선 끝나고 제가 명수를 봤잖아요.
어,
일곱 시간이 저한테 왔다면 우리 탐사팀은 준비가 꽤 돼 있었고 할 준비가 돼 있었는데 장인수 기자는 혼자 한 거야. 거기는 그냥 팀에서 안 도와준 거야. 장인수가 무슨 수로 그걸 해요 혼자.
그러게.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나중에 이 스토리를 다 알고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가 이제 좀 열이 계속 받은 상태였잖아.
네.
그렇다 보니까 이명수가 형을, 영식이 형을 또 엄청 원망했다고 그때.
나중에
약간 원망했잖아 그때, 그치?
엄마 알아.
왜냐면
왜냐하면은 내가 그 전, 그 전에 이제 만났는데 명수를 서울에서 서울에서 만났어. 일곱 시간 녹취록을 같이 어떻게 해볼까 하고 이제 이렇게 만난 거야. 그랬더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엠비씨한테 줬대. 그래서 내가 속으로 완전히 내가 무너졌잖아. 어? 그 취재 기자로서 속으로 완전히 아, 이건 뭐지? 아, 엠비씨가 먼저 물었네? 그러면 어떠, 어떻게든 이후에라도 바로 보도할 수 있도록 그 녹취록을 좀 제공받을 수 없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나는 이제 그런 게 엠비씨에 보도가 된다라는 기사를 쓸 수밖에 없었지. <laughs>
그것 때문에 명수가 열이 받아가지고 이거 비밀리 해야 되는데 스트레이트 김건희 육성 공개하니까 국민의힘에서 바로 가처분 신청해가지고 방송 못할 뻔하고.
이것 때문에 가처분. 아, 그 가처분밖에 왜 먼저 기사 썼어요, 형님? 예?
근데 걔
난리 났잖아, 그것 때문에요.
그러니까
도움될 측면도 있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그 보도를 한 다음에 일단 장인수한테 또 연락을 해봤어.
예.
근데 장인수는 뭐라고 하는지 알아?
예.
엠비씨 장인수는?
예.
아, 뭐 선배 뭐 오히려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예고편처럼 돼가지고 오히려 사람들이 더 관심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괜찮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너도 이제 내가 전화를 했더니
예.
뭐 기분은 좀 나쁘긴 하지만 뭐 장인수처럼 아니 일단 예고 기사처럼 쓴 거니까 뭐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예.
<laughs> 너도, 너도 그런 식으로 넘어갔잖아.
속으로는 부글부글 했구만.
아니, 그냥 가처분을 받아봤어야지. 어? 갑자기 가처분 막 하고 있는데 또 내가 또 포토라인에 서야 되잖아. 예? 부담감이 생기지. 그때 형님 그 당시에 내 영상 찾아보세요, 형님. 그 진짜 머리 짧아갖고.
아무튼 내가 봐서는 지난 대선의 결정적 장면 중에 하나가 그 장면이라고 나는 생각해.
할 수 있을까요? 혹시 어떤 부분 위주로 소명하실 건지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근데 지나간 역사에 대해서 나중에 해석해버리면 이게 좀 끝이 없어요. 아직도 배고프니?
어?
아직도 배고파?
아니, 야, 이틀 굶었는데 다행히. 일단은 현기증은 없어졌어. 빈혈은 없어졌어.
아, 아, 현기증 없어졌어?
예.
어, 다행이다, 야.
네.
응?
와, 왔어, 왔어. 오.
어, 어, 이거 한번 해주세요, 이거.
어, 어.
아나곤가 이거?
이야, 이거 장어, 장어.
이 뭐예요? 장어. 아, 예, 예.
갯장어는 아닌가요? 갯장어.
봐봐, 이거는 봐봐. 이게 중요한 게 양파야. 양파 위에다가 회를 넣고, 그 다음에 이 된장 양념을, 어?
음.
음.
아, 그래서 양파를 이렇게 주시는구나.
어, 어, 그렇지. 어. 그리고 이제, 어.
이거 이 집만의 독특한 거죠, 이거.
근데 이게 사실 진짜 별미야.
저는 일단 초장으로 한번.
그러니까 이거는 딱 소폭에 아주 좋은 페어링이 딱 소폭이야.
야, 너 오랜만에 내가 타준 폭탄주 한번 먹, 먹어라, 야. 네, 옛날 생각나지? 이명수가 제 폭탄주 먹고 만취했죠. 씨발, 휘어버리네.
와, 또 내관을 그래도 상당히 두툼하게 까네.
조금만.
아니요, 아니요. 이거 저, 저.
음.
딱 요거 카스잔에 C자 영어. 딱 요, 요 정도만 딱 맥주 타면 좋습니다. 이제 요 술을 제가 누구한테 배웠냐면 채동욱 검찰총장 알지?
어, 알지.
채동욱 검찰총장의 비서실장이 계셔.
아. 음.
비서실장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배웠는데 이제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초음파, 초음파 기법을 가미합니다. 초음파 기법.
뭐, 뭐로?
요거를 요렇게 하면 이게 맛이 없는, 우리나라 맥주가 좀 일본 맥주에 비해서 맛이 없잖아요.
맛이 없지.
근데 이 초음파를 더하면은 이게 거품이 쫙 올라오면서 맛있어요.
음.
진짜로 초음파 기법. 쫙 올라오죠.
오. 하여간 기자들은 하여간 별걸 막 <laughs> 배우다가.
기자들이
초음파는 어디 있어?
야, 여기 있잖아, 초음파. <laughs> 초음파 거품.
아, 거품이 초음파야?
어, 야.
어.
부드럽다, 이거. 야, 거의 이거 아사히야, 이거.
어, 아사히 슈퍼 드라이.
아사히 슈퍼드라이. 이게 카스 슈퍼드라이. 나 카스 쪽에 좀 연락, 연락을 하고 싶어.
아니 근데 아 이거 좀 부드럽긴 하다.
그죠?
음.
검, 검사, 검사 출신에 대한 환상이 있고, 윤석열을 너무 영웅시해 나와가지고
아니, 나는 또
윤석열에 대해서 쓰면은 얘기가 돼.
주문 윤석열을 탄핵한다 였나?
파면한다.
아, 파면한다. 어.
응.
봤는데 막 이렇게 기쁘고 이런 것보다도 약간 허무한 게 있는 거죠. 야.
근데 나는 아직도 윤석열이 왜 계엄을 선포했는지 몰라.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